8월에 이은 9월 구독자 이벤트 선착순 100분께 스타벅스 커피를 드리고 있으니 잇새로이 채널 구독하시고 휴싸방 네이버 카페 회원가입하시면서 연락처 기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자기기 구매에 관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채널 1위를 꿈꾸는 잇새로이입니다. 애플의 아이폰 16이 출시되면서 삼성 또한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 할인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는데요. 9월 말 역대급 할인 top3 정리해왔습니다. 3위 갤럭시 S24 24년도 상반기에 출시한 S24는 갤럭시 최초 AI를 탑재하고 역대 가장 얇은 베젤로 사용성이 개선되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인데요. 출시 8개월 만에 통신사 공시지원금이 최대 50만원까지 상승하였고 추가로 판매자 보조금도 69만원이 지원되면서 오히려 payback을 받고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S24 256기가 기준 출고가 115만 5천원, 공시지원금 50만원, 판매점 할인 7만 5천원, 판매자 추가 보조금 69만원까지 할인받아 11만원을 payback 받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2위 Z폴드6 24년도 하반기에 출시한 Z폴드6는 출시 두 달밖에 되지 않는 따끈한 신상이지만 최대 90만원 이상 추가 보조금이 지원되고 있는데요. 폴더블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두께와 무게를 상당히 감소시키며 사용성이 좋아진 만큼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입니다. 출고가 222만 9,700원이지만 통신사 공시지원금 50만원, 판매점 할인 7만 5천원, 판매자 추가 보조금이 무려 91만 4,700원 지원되며 실제 구매가는 74만원으로 약 70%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위 Z플립6 동일하게 24년도 하반기에 출시한 Z플립6는 추가 보조금이 최대 92만원까지 지원되면서 역대급 할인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플립 시리즈의 아쉬운 부분으로 꼽혔던 배터리 용량은 4000mAh, 카메라는 50메가픽셀 렌즈 탑재, 메모리 또한 12기가 램이 탑재되며 전체적인 스펙이 역대 플립 시리즈 중 최고인데요. Z플립6 256기가 기준 출고가는 148만 5천원, 통신사 공시지원금 50만원, 판매점 할인 7만 5천원, 판매자 추가 보조금이 무려 92만원 지원되며 실제 구매가는 공짜, 오히려 만원 payback을 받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시세표를 더욱 자세히 보길 원하신다면 영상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는 잇새로이의 휴싸방 네이버 성지 카페 클릭하셔서 지역별 시세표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휴대폰 구매 꿀팁 채널 잇새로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